배후령에서 올라가면은 금방 올라가요. 거기가 원래 한 800m가 안 되는데 배후령이 한 500, 600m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금방 올라가겠지.
올라가는 좀 가파르게 했구나.
차가 저기까지 가니까.
1000명 구독자 되면 떡 돌리지. <laughs>
<laughs>
잘했어.
3명이요? 혹시 가족이나 연인끼리 같이 오신 분들이라면 여기 고성폭포나 청평사까지만 오셔도 훌륭한 데이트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고미스터팍 채널을 보고 계십니다.
청평사를 관통해서 대웅전 왼쪽 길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암릉 구간을 통해서 오봉산 정상에 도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오늘의 등산 코스는 청평사 관광지 주차장에서 청평사를 왼쪽으로 끼고 돌아 오봉산 정상에 이른 후 688봉이 있는 암릉 구간을 통과하여 다시 청평사로 내려오는 약 6km 4시간 코스의 산행이 되겠습니다.
아까 그 당나라 공주님이 목욕을 하였다는 곳인데, 와, 이렇게 야트막하면서 되게 물이 깨끗하고 물고기도 있어요. 이렇게 야트막하니까 공주가 그냥 살방살방 목욕을 하신 것 같아요. 오늘 점심은 조촐합니다. 컵라면, 뭐죠? 샐러드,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수박. 요 바로 밑에 이제 청평사가 보이고요. 여기는 청평사 바로 옆을 끼고 올라가는 등산로 입구입니다. 오늘 좀 출발을 평소보다 늦게 해서 차도 많이 막히고 지금 12시 반인데 <laughs> 이제 등산 시작.
먹고 시작. 오늘 뭐 트레킹 코스네.
<laughs> 이 옆에 보이지? 세수터. 이건가 봐. <laughs> 이거 맞나? 질락공 세수터라고 되어 있는데 뭔가 간판은 많이 세워져 있는데 어디를 정확하게 의미하는지를 모르겠네. 질락공 세수터. 아, 질락공이라는 분이
여기가 약수터가 옛날에는 물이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그런가? 여긴가?
응.
<laughs> 모르겠다 정말.
벌레, 벌레. 왜 이렇게 많아, 벌레가.
청평사에서 이쪽 계곡길로 올라오는 길이 상당히 가파릅니다. 여기 경사도가 보이시나요 혹시? 저희가 이제 정상을 갔다가 하산을 할 때는 이쪽 길이 아닌 하산에서 왼쪽 길로 돌아가지고 암릉 구간으로 이렇게 내려올 예정입니다. 그쪽도 좀 가파르고 위험하긴 한데 경치가 아주 끝내주는 코스거든요. 풍경이 너무 아름답죠. 아마 저쪽 방향이 경운산 배후령 방향인 것 같아요. 배후령 쪽에서 넘어오면 여기 오봉산 정상 쪽으로 도달할 수 있거든요. 여기가 분위기상 홈통바위 같은데, 맞네요. 와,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배낭 때문에 어떻게 좁은데?
다른 우회길 없나?
<laughs> 와, 예,
다른 사람들은 배낭 메고 어떻게 간 거야?
여기 구멍 보여드릴까요? 짜잔. 배낭 때문에 걸리겠는데? 배낭을 뭐 따로 들고 가든가. 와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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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더 숙여야 돼.
숙일 수가 없어. 다리가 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네. 와,
다른 길은 없는 거야. 아, 엄청 무겁다. 아이고, 난 졸지도.
와, 고생했다. 조망. 이야, 멋지다. 와.
<laughs> 아, 이게 보이세요? 청평사에서 여기까지 2.2km 밖에 안 됩니다. 와, 체감 거리는 뭐 한 4, 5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다 급경사 구간이라 가지고 손이라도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너무 어색하니까. <laughs>
많은 시청 바랍니다.
또 마의 홈통 구간입니다.
난리 났네. 아이고, 궁뎅이가 아주 그냥 미스 코리아 같네. <laughs>
예쁘게 생겼는데?
자, 지금부터 저희는 이제 하산길에서 급경사 구간으로 해가지고 하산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암릉 구간이거든요. 좀 공포증이 있으신 분은 우회해서 완경사 이쪽 구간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소요대라고 청평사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전망이 멋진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하여튼 배꼽봉은 맞나봐요. 688m. 저 밑에가 이제 청평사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나가는 그쪽입니다. 아, 이게 천단이 제를 올리는 곳을 말하는 것 같아요. 옛날 청평사에 제석단하고 천단이 있었다고 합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저쪽이 천단인 것 같아요. 이제 오늘 하산길 중에서, 아니 오늘 산행 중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구간입니다. 저 밑에 이제 청평사가 보이죠. 이 구간이 가장 가파르고 좀 암릉 구간으로 위험하면서 조망은 너무 좋은 구간. 자, 저와 함께 가시죠. 네, 뒤로 그렇게 내려오는 게 좋아요.
이게 딱 이게 해야 돼. 바위.
오봉산행의 백미는 조금 전에 내려온 그 암릉 구간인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올라갈 때보다는 내려오실 때 그 암릉 구간을 통과하는 게 훨씬 더 오봉산행의 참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배고파.
나도 배고파. 얼마나 기다려야 된대?
우와, 맛있겠다. 춘천에.
우리 여기 처음처럼.
고미스박 화이팅!